넣고 시작해야 합니다. 이 자동차가 주유소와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것처럼 교회는 영적인 주유소가 되어져야 하죠. 교회는 주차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여기 오셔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차가 출발하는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를 통하여 하늘나라의 신령한 기름을 주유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펼치는 귀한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와 능력을 받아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자들, 은혜 받고 그 은혜를 전하는 귀한 자들 되어져 은혜 받은 대로 살아가며 은혜를 베풀고 실행하는 귀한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좋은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기도의 습관을 들여서 하나님의 그 능력이 무엇인지 묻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도하며 나아가는 귀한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기 원합니다. 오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 주차장에 세워둔 차처럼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도무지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유소의 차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름 받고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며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귀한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늘나라의 신령한 능력을 주유받는 사역이죠. 이 축복이 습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겸손함 가운데 나아가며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간절함으로 기도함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의 항로를 떠나지 않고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귀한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찬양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나갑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언제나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언제나 기도의 습관을 들이고 기도하는 자들 되어질 수 있게, 행동하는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며 무릎 꿇고 기도함 가운데 겸손함으로 나아가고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간절함으로 기도하여 집중하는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의 항로를 떠나지 않고 예수의 길로 나아가는 귀한 자들 되어질 수 있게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주님, 우리는 우리의 기도 하나님께 드리는 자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언제나 습관처럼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언제나 기도의 습관을 들이게 하시고 기도하는 자들 되어질 수 있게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자들 되어 무릎 꿇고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들 되어질 수 있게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함 가운데 나아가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들 되어질 수 있게 아버지 함께 하시고 기도의 항로를 떠나지 않게 아버지 인도하시고 예수의 길로 나아가 주님 하나 붙잡고 의지함 가운데 나아가는 귀한 자들 되어질 수 있게 아버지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은혜 가운데 나아가 맡겨진 사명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며 복음을 전하며 나아가는 귀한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의 습관을 배우는 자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괴로움과 문제들을 주님께 고백하게 하시고 무릎 꿇고 기도하는 자들 되어져 겸손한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집중하여 기도하는 자들 되어져 기도의 향로를 떠나지 않게 하시며 예수의 길로 나아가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고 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자들 되어질 수 있게 아버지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예수님의 기도의 습관을 배우게 하셔서 무릎 꿇고 겸손하게 간절하게 주님을 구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귀한 자들 되어져 맡겨진 사명을 기억하며 그 사명 가운데 나아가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을 살기를 바라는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가정과 직장과 자녀들 위에, 광은 공동체 위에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버지, 언제 주님 예배하며 의지함 가운데 나아가 기도의 습관이 하나님 아버지 되어질 수 있게 아버지 인도하셔서 우리가 겸손함으로 나아가게 하시며 주님을 의지하